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안녕하세요. 필 기도합니다의 김상봉 목사입니다. 필 기도합니다는 기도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간절히 사모하며 부르짖는 기도의 시간입니다. 답답한 일과 긴급한 일들, 염려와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응답을 갈망하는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방송을 함께 시청하며 청취하는 씨티에스 조이 필리핀 가족들이 서로 중보하는 기도의 현장입니다. 함께 기도할 제목이 있는 분들은 이메일이나 휴대폰 문자로 기도 제목을 보내주십시오. 어, 참여하는 분들에게 응답의 기쁨이 넘칠 줄 믿습니다. 어, 신약성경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염려와 기도의 제목이 있지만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아버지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 시간 먼저 기도하면서 필 기도합니다. 시작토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필 기도합니다. 기도 프로그램을 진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성령으로 이 자리에 함께 임재해 주셔서 기도를 들으시고 기도에 응답해 주시며 특별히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씨티에스 조이 필리핀 방송 가족들이 서로 중보하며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방송국의 온 스태프들이 함께 마음을 모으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씨티에스 조이 필리핀 출연하는 모든 출연진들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은혜 받을 찬양 한 곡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찬양의 제목은 모든 상황 속에서입니다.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만일 기도하지 못한다면 방황과 염려에 붙잡힐 것입니다. 찬양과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성루 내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주를 보리라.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주를 찬양할지라. 주를 찬양할지라. 주는 너의 큰 성루 주는 너의 큰 상급 내 도움이시라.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얼굴 구할 때 주의 영을 부으사 주의 영을 부으사 크신 사랑 안에서 크신 사랑 안에서 주를 보게 하소서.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내 영혼이 확정되고 확정되어 사오니 믿음의 눈 들어 주를 바라봅니다. 주를 바라볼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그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주를 바라볼 때 주의 나라 이미 임했네. 그 영원한 나라 보게 하소서.
오늘은 건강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질병 가운데 투병하는 환우들과 그들의 가족들 얼마나 힘들고 어려움이 크겠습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건강 문제로 인해 약 삼 년여 기간 사역지를 떠나 회복의 시간을 가진 경험이 있습니다. 그 기간은 제 자신뿐 아니라 가족들도 함께 어려움을 겪는 힘든 과정이었습니다.
어, 제가 목회하는 교회 공동체의 성도 한 분이 루게릭병으로 투병 중에 있습니다. 아내가 필리핀 분이고 두 아들이 있는데요. 어, 큰 아들이 열여섯 살, 또 작은 아들이 열네 살 그렇습니다. 어, 루게릭병은 근육이 굳어지는, 어, 질병입니다. 아직 완전하게 그 발병 원인도 또 치료의 방법도 완전하게 알지 못하는 그러한, 어, 희귀병, 불치의 병으로, 어, 분류된 그러한 병입니다. 어, 주일날 예배에 함께 하지 못하기 때문에 매주 한 차례, 어, 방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중에 시간이 허락되는 대로, 어, 방문하여서 교제하고 또 위로하고 소망과 확신을 주면서 함께 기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예배를 드리러 갈 때마다, 어, 예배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이제 준비해가는 원고가 있는데요. 한글로 또 영어로 따갈로그로, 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그 가족들과 함께 그 성도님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한편 생각하면 상당히 마음 아프고 힘든 그런 부분이 있지만 감동이 있는 만남, 또 감동이 있는 예배로 비록 언어 장애로 말미암아 전혀 말을 마-, 말하지 못하지만, 어, 말없는 교제 가운데 웃음으로 서로 인사하고 웃음으로 하나님 앞에 할렐루야로 아멘으로 화답하는 그런 예배 가운데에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 드릴 때에, 어, 루게릭병 환자들, 우리 한국에만 약 천 명의 루게릭병 환자가 있다고 합니다. 또 그와 유사한 근육병, 또 중풍으로 인해서 투병 중에 있는 많은 환자들, 또 그분의, 어, 가족들, 또 간병하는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특별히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의 시간을 갖습니다. 그들의 아픔과 그들의 고통과 그들의 상처와 그들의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습니다. 특별히 희귀병으로 고통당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있습니다. 루게릭병으로 침상에서 전혀 움직이지 못하고 오직 눈동자 하나로 정말 겨우 움직이는 그 손가락 하나로 의사를 표시하는 그런 환자들도 있습니다.
또 환자들을 케어하며 간병하는 가족들, 그들도 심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물질이 소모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특별히 근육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중풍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는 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건강하기에 그 환자들, 그 환우들의 아픔을 우리가 다 헤아리지 못하지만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들을 찾아가 주시옵소서. 예수의 피 묻은 손으로 만져주시기를 원합니다. 의술로는 그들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하지만 우리 하나님 하시면 되는 줄 믿사오니 이 시간 우리 주님 찾아가 주셔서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소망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천국의 소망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 가족들에게 하나님 담대함을 믿음을 주셔서 정말 그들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세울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아픈 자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위로해주며 소망을 심어줄 수 있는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불치의 병 가운데에 신음하고 있는 그 모든 환우들이 새 힘을 얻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예수의 권능, 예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치료되는 기적의 역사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심령 속으로 할렐루야를 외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멘을 하나님 앞에 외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두 번째 기도할 어, 부분은 발달, 어, 발달 장애를 겪는 아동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달 장애는 신체 여러 부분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발달 장애는 질환으로 분류되지는 않지만 지적장애와 운동장애로 인해서 대인관계와 활동에 많은 어려움이 있으며 우울증과 불면증으로 인해 상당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다른 아이들보다 말하는 것이 좀 늦은 줄 알았는데 장애가 되어버린 경우, 다른 아이들보다 키가 좀 늦게 크는 줄 알았는데 장애가 되어버린 경우도 있습니다. 다른 아이들보다 몸을 뒤집는 일, 앉는 일, 걷는 일이 좀 늦는 줄 알았는데 발달장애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을 때 부모의 심정과 가족들의 마음은 엄청난 고통을 겪게 됩니다. 발달장애라는 진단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실을 현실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해서 적절한 치료 방법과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상당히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드릴 때에 발달장애를 겪는 어린아이들과 그들의 부모 또 그들의 가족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각 가정들 속에 하나님의 귀한 은혜의 선물로 자녀들을 주셨습니다. 특별히 이 오월달은 가정의 달이며 또 어린이날, 어버이날, 여러 많은 가정의 기쁨의 시간들이 지나가는 그런 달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내 자녀가 발달장애로 말미암아 어려움을 겪을 때에 부모의 마음 얼마나 마음 아프며 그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다른 아이보다 좀 늦은 줄 알았는데, 좀 늦게 걷는 줄 알았는데, 좀 더디 자라는 줄 알았는데 진단 결과 발달장애라고 하는 그러한 결과를 받았을 때에 그 부모의 마음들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자라, 자라나고 있는 그 어린 심령들을 하나님 능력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새 힘 얻을 수 있게 도와주셔서 키가 자라지 못하여 발달장애를 겪는 어린아이들에게 키 자랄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지적으로 뒤떨어지는 그러한 자녀들에게 하나님 지혜 명철 주셔서 남들보다 더 뛰어난 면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혹시라도 통증 가운데 있는 자녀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함께 주셔서 통증이 사라지게 도와주시옵시고, 그 부모님들에게 담대함 주셔서 만약에 발달장애라고 하는 그런 진단이 나왔을 때에 속히 치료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시고, 병원을 찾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상담자들을 만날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며, 주의 종들에게 기도의 제목을 내어놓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하는 자녀들이 정말 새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잘 치료가 되어서 건강한 모습으로 이 땅의 귀한 일꾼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부모에게 아픔 주며 근심 걱정의 대상이 아니라 기쁨과 감사의 대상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교회 속에서, 학교 속에서, 가정 속에서 대접받을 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모든 가족들과 함께 동등하게 기쁨과 감사와 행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누가복음 이십이 장 오십이 절 말씀에 어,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사 절 말씀에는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이 땅의 어린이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세 번째 기도할 부분은 화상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화상 환자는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화상은 화재로 인한 것 외에도 휴대용 가스버너라, 버너라든지 또 끓는 물이나 기름으로 인해 화상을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도 화상은 표피 화상으로서 피부가 빨갛게 되기도 하고 따끔거리는 통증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치료하면 흉터는 없어집니다. 이 도 화상은 진피 화상인데 물집이 생기고 심한 통증이 있습니다. 흉터나 피부 변색이 생기고 탈모가 생길 수 있습니다. 삼 도 화상은 전층 화상인데요. 피부가 새하얗게 되고 신경까지 손상되어 통증을 잘 느끼지 못하는, 또 흉터가 많이 남는 그러한, 어, 화상입니다. 아이들이 가장 쉽게 화상을 입는 경우는 열에 의한 화상으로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집안에 결코, 어, 집안도 결코 안전한 곳이 될 수 없다고 합니다. 치료를 받아 통증은 없어졌지만 남아있는 화상 흉터로 인해서 대인기피 또 거울을 보는 것을 두려워하는 점 등 많은 어려움이 남습니다. 특별히 치료비 부분도 의료보험에 적용되지 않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가족들의 재정적 부담도 상당히 어려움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 시간 화상으로 인해 치료 중인 자, 통증으로 인해 고통당하는 자, 치료비로 어려움을 겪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또 이외에도 여러 많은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생활하면서 많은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생각지 못했던 불의의 사고를 겪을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뜻하지 않은 화재나 화상으로 인해 고통당하는 자들이 이 땅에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누구의 잘못 누구의 부주의를 떠나서 저들이 지금 침상에서 고통을 당하고 있고 또 치료는 받았지만 그 흉터로 인해서 대인기피증과 생활 속에 여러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별히 치료하는 약품이 고가인 고로 여러 가지 많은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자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아버지 하나님이 어려움을 겪는 자들을 찾아가 주시기를 원합니다. 화상으로 인해서 고통당하는 자들을 찾아가 주시기를 원합니다. 화상병동에서 신음하고 있는 자들을 찾아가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통증을 아버지 하나님이여 물리쳐 주셔서 통증이 멈춰지게 도와주시옵시고 통증으로 인해 신음하는 그 자녀들과 환자들을 옆에서 돌보는 가족들의 신음소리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치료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화상의 흉터가 남지 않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치료하는데 어려움이 없도록 재정적인 손길도 하나님 아버지 동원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국가의 행정이나 모든 아버지 복지의 아버지 하나님 부분들이 더 아버지 하나님이 좋아져서 저들이 치료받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이 외에도 여러 많은 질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자들이 있습니다. 척추의 통증으로 고통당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목의 통증으로 고통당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다리 통증으로 고통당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암으로 고통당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위장병으로 고통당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손으로 만져 주시옵소서. 깨끗하게 치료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고통과 질병 가운데 해방되기를 원합니다. 자유하기를 원합니다. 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셔서 깨끗하게 치료 안 받고 강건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도와주시옵시고 치료받은 그 몸을 통하여 아버지 아픈 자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 한국 땅의 모든 병원들, 필리핀 땅의 모든 병원들, 특별히 선교지에 병원이 없고 의약품이 없어 고통당하는 모든 영혼들 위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놀라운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 주시옵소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처럼 기뻐 뛰는 역사가 나타나게 도와 주시옵소서. 치료의 능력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필 기도합니다 시간을 통해 질병 가운데 어려움을 겪는 환자들과 가족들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계속적인 중보 기도를 통해서 깨끗하게 치유되며 통증과 어려움에서 승리하는 믿음의 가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필 기도합니다의 김상봉 목사였습니다. 평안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